아무리 생각해도 캐릭터가 마음에 드는 건 없단 말이야.
Something on your mind?
나는 이게 제일 마음에 드는 것 같아 이거. <laughs> 좀비쯤이야 내가 맨손으로 때려잡을 수도 있지. 님들 다 멀리 있는데요? 다 이 점 육 킬로미터 이래가지고 그 옆에 나와 있어요. 캐릭터 몇 명 있는지. 오 좀비! 오 좀비! 뭐야 집에 좀비 있어. 응 뗐지? 응 뗐지? 오 아줌마. 오 아줌마. 응 뗐지?
녀석 한 대만 맞아.
오 존나 아파.
안 되겠어, 두 대.
오 존나 아파. 오 씨발 일진이었어.
A few moments later.
<laughs> 횃불로 존나 쳐맞는데요 좀비? 이거 올라갔는데 갑자기 좀비가 딱!
目と目が合う瞬間好きだと気づいた。
아 진짜야 씨발! 아! 님 저 죽어! 아 님 저 죽어요! 아니 아니 저 죽는다고! 아 씨발! 아니 진짜 있을 줄 몰랐지. 아 나 씨발 존나 리트하네. 아, 아 여긴 또 어디야? 아 이거 내가 봤을 때 그냥 집 안에 좀비가 기본적으로 한 마리씩 있는 거 아니에요?
안녕하시오.
아 좀비 있어 이런 씨. 아 이 지저분한 새끼들 진짜. 나 한참 걸어야 되네. 아이템 <laughs> 너무 많아. 아, 나 진짜 왜 이렇게 느린 거야? 나 영문을 모르겠어. 아 나 지금 앉아있다고요? 아 그래요? 아, 아 씨발 능지 개떡 나겠다. 아 어쩐지 씨발 존나 느리더라.
이렇게 부끄러울 때가 있는가?
저 혹시 저랑 같이 눈맵 가실 분 저 마을 어디 있는지 알거든요?
나다 이 씹새끼야.
아니 얘는 또 어디서 나온 거야? 아까 없었잖아. 미쳤나봐. 맞을 때마다 피 미친듯이 까요. 이 새끼가 이놈 새끼. 아 또 오는 거 봐. 개극혐이야. 죽어 이 자식아. 아니 일어나지 말고. 아니 누우라니까 제발. 야 여기 피통 왜 이렇게 세? 아니 뒤에 또 오잖아. 음.
누구인가?
야 인간적으로 약 먹는 건 매너 해야지. 이건 아니잖아. 어, 여기 집 존나 좋은데 여기?
Surprise, motherfucker.
오 깜짝이야. 어, 개 깜짝 놀랐어. 오 씨, 소리 없이 그냥 갑자기 나타나네.
자동차를 얻었다고? 아, 이거 신의 본능은 너무 남발하는 거 아닙니까? 아, 게임을 할 거면은 정직하게 게임을 해야지. 저 여기 좀 픽업 좀 하러 와주시면 안 되나요? <laughs>
에이그.
야, 이거 왼종일 걸어서 안 돼. 이거 어느 세월에 걸어가. 스태미너가 딸려서 안 된다니까? 신이시여, 자전거 하나만 때려주십시오.
어림도 없다.
어, 저기 차 온다, 저기. 어, 우리 좀 태워다 줘. 우리 너무 느려 죽겠. 저 청 쏘는 거 봐.
병실을 만들어 주마.
<laughs> 판사님, 저는 잘못이 없습니다.
좆까.
어, <laughs> 저 뭐야? <laughs>
안녕히 계세요, 여러분.
아, 진짜. 이건 행위예술인가요? 이게 뭐야? 어, 어디가 씨발! 어디 가냐고? 아, 잠깐만. 아, 이상해 이거 움직이는 거.
넌 못 지나간다.
아, 여기 말렛 카트 있어가지고 못 지나가. 여기 여긴 여긴 길이 없나? 할아버지 뭐 하세요? 할아버지 할아, 할아버지 공중에 메로나병 막 떠다니는데요?
Rocket launcher.
<laughs> 진짜. 이거 뭐 양털 양철 로봇이야, 양철 로봇. <laughs> 아, 개사기네 이거. 아, 이거 방장한테 이런 거 주면 어떡해. 개사기 됐잖아. 아, 이제 올차야.
Rocket launcher.
아니, 당신이 그것도 어디서 났어? <laughs> 와, 이렇게 존나 세. 아, 얘는 또 어디서 나왔어? 죽어, 그냥 죽어.
이것은 수류탄이요.
<laughs> 아이. <laughs> 어, 뭐야? 와, 이거 집 왜 이렇게 크냐? 갑시다. 그런 거.
애기요.
<laughs> 여기 들어가는 입구가 없는데? 어떻게 들어가려고요?
가자!
로켓 런처 빼라. <laughs> 어이 어이, 믿고 있었다고? 아니, 저기까지 어느 세월이 올라가요. 이거 프레임 계속 쌓아도 안 된다니까? 안 되면 되게 해야지. 별 수 있나. 내가 저기까지 반드시 올라오고 만다 내가.
Two hours later.
와, 오, 졸라 많아 안에. 어, 붕어 있어. 뭐야. 아, 여기 노다지야. 안 꺼지냐.
아, 씨발!